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또 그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에게 맹세하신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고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라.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니
우리가 애굽 땅에서 살았던 것과 너희가 여러 나라를 통과한 것을 너희가 알며
금과 은 동산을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진노에 사로잡혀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과 저된 것과 같은 것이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그 위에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을 부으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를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지워버리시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도 구별하시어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너희 뒤에 일어나는 너희의 자손과 멀리서 오는 객이 그 땅의 재앙과 여호와께서 그 땅에 유행시키시는 질병을 보며
온 땅이 비왕이 되며 또 버섯이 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에 하나 풀도 나지 아니하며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분노로 멸하신 성읍과 아드마와 스보임 모양과 같음을 보고 물을 것이니
여러 나라 사람들도 묻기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냐, 이같이 크고 맹렬하게 노하심은 무슨 뜻이냐 하면
헷 사람들이 대답하기를 그는 우리가 자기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 자손을 걸로 세우신 하나님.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따라가서 그들을 섬기고 절한 까닭이라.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에 진노하사 지금 기록된 이 모든 저주대로 재앙을 내리시니
여호와께서 또 진노와 격분과 크게 통한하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내 던지심이 오늘과 같다 하리라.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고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고 눈에 눈여겨 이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이제 말씀은 이제 우리가 잘 아는 신명기 이십팔 장의 그 축복과 저주, 그리고 그거에 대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이 결론에 어, 감추어진 일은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 자손과 우리에게 속하였다 그랬어요. 나타났다는 건 뭔가 하면 어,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키면 복을 받고 축복된 삶을 살고 하나님이 막 역사하시는 모습들이겠지요. 근데 또 반대로 나타나는 게 축복만 있느냐? 그러지 않아요. 저주도 있는 거예요. 율법을 잘 안 지키면 여기 나온 대로 되는 거지요. 그래서 삶의 현상 속에서 아, 이게 나타난 일이구나, 이제 그걸 보는 거예요. 그런데 나타난 것은 사람에게 속하였다 그랬는데 감추어진 것은 하나님의 언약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어, 율법을 사람들이 다 그 인과응보로만 생각을 하는데 십이 절에 가보시면 어, 맹세에 참여한다 그러면서 십삼 절에서 율법을 주기 이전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신 언약이 또 나오지요. 그러니까 사실은 율법 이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언약이 있다라는 걸 이제 바울이 갈라디아서에 풀면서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는다라는 복음을 다시 강조하잖아요. 근데 그러면서도 마지막에 그러면 율법을 왜 행하라고 했을까? 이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죠. 그래서 율법을 지키는 것, 십계명 우리가 잘 그 율법의 대표적인 내용이잖아요. 그러면 어떤 게 맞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좀 풀어보려고 그러는데 로마서 삼 장을 한번 가보시면요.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이하에 가보시면 율법이 하는 어, 게 뭔가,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육체가 있는 사람은 율법으로는 의로움을 입을 수 있는 사람이 없다 그랬지요. 그러면 율법을 지킬 수가 없다라는 얘기일 거예요. 그럼 생각해 보자는 거지요. 지킬 수 없는 율법이다. 근데 우리가 율법을 다 안 지키느냐? 그렇진 않아요. 주일 성수 하잖아요. 십일조도 하고 하지요. 근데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자는 거지요. 그렇게 우리가 다 하는데도 왜 삶에서 문제가 끊기지가 않느냐 질문을 했을 때에 다 지키지는 못하더라. 요걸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우리가 그러진 않더라고요. 내 손톱 밑에 박힌 가시는 아픈 걸 알아도 다른 사람 아픈 거는 잘 못 느끼고 살잖아요. 율법 못 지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부분에서 결국은 그러면 율법으로 살면은 의롭다 여기심을 받을 수도 없고, 그리고 죄에서 그러면 해방이 못 된다는 거지요. 죄의 종노릇을 하게 되고 죄의 결과에 따른 사망, 죽고 난 다음에 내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이를 것이라는 구원의 소망도 가지지를 못하게 돼요. 그것이 이제 율법으로 하는 비참한 죄의 종노릇을 하는 이제 신앙생활이지요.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이제 딜레마가 있는 거예요. 아니, 신명기 이십구 장에서는 이 율법을 지켜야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고 그랬는데 로마서 삼 장에서는 율법을 지켜서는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가 없다. 그럼 도대체 어떡하란 말이냐. 그지요? 지킬 수는 <laughs> 있는 법을 주고서 이거 지키면 복을 준다 그래야 되는데, 그런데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그 십삼 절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신 언약이 그 뒤에 맨 마지막 이십구 절에서 감추어진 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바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걸 잘 모르죠. 왜 그런가? 에베소서 삼 장을 한번 가보시겠습니다. 감추어져 있는 이유가 왜일까? 그게 중요합니다. 삼 장 삼 절을 한번 가보시면 음, 같이 읽겠습니다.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자, 여기 보면 삼 장 삼 절에 이르죠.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셨다 그랬어요. 여기 보면 비밀, 감추어진 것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질문을 해봐야겠지요. 하나님께서 그러면은 왜 이 율법의 비밀을 감추어 두셨는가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육 절에 보면 이러지요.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된다 그랬어요. 이방인, 율법을 주지 않은 사람들도 복을 누리게 하는 그 은혜가 있다는 거지요. 그래서 어, 그 뒤에 보면은 어, 성령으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나타내신 것, 그 그리스도의 비밀, 또 바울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 또 뒤에 가보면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 영원부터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언약은 사실은 하나님의 뜻은 율법으로 우리를 심판하거나 정죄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으로 나오게 하는 과정이구나. 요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을 지키려고 애를 쓰다 보면 깨닫는 게 있다 그랬잖아요. 죄를 깨닫는다. 내가 다 못 지키는 걸 안다. 그런데 죽고 싶지는 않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 어떻게 하는가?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제사를 드리는 자리로 나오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율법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여기 성령으로 선지자들과 그 앞에 선지자들은 사실 구약시대의 사람들이잖아요. 예수님 오시기 전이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성령으로 깨닫는 바가 있대요. 그게 왜예요? 말씀으로 진실하게 정말 율법을 지키려고 애를 쓰다 보면 아, 이거 내가 못 지키는구나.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아니, 평생에 주일 예배 한 번도 안 빠져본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생각하면 아, 이거 내가 못 지켰구나. 그리고 그렇게 조금만 생각해 보다 보면 말씀으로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로 내가 하나님의 율법에 진실하게 서고자 하면 이거 내가 지금 못 지키고 있구나. 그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기도를 하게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거기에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무엇으로 알게 하시는가? 사실은 하나님의 언약은 율법으로 상 주고 벌 주고의 목적이 있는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구원을 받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신 언약이 숨겨져 있다. 그러면 질문해 보자는 거죠. 아니, 하나님 그냥 명시로 해서 다 드러내시면 되지 왜 숨겨놓으십니까? 뭘 깨달아야 정말 은혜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죄인이라는 걸 인정을 해야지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마다 가서 <laughs> 얘기를 해보면 아무리 순한 것 같은 사람이라고 그래도 다 자기 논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볼 때는 분명히 지금 세상과 사람에게 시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자녀는 그렇게 살지 않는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실상하고 멀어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은혜라는 것과는 떨어져 있구나. 그럼 회개해야죠. 내가 지금 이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담대하고 평안한 가운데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하구나. 그러면 말씀에 분명히 성령이 오시면 내가 자유롭고 평강하고 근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린다고 했는데 안 되니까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율법을 하면 어떻게 되는가? 그러니까 더 열심히 해야겠다. 내가 더 노력해야 되겠다. 내가 더 힘을 써야겠다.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지요. 그러면 은혜를 정말로 깨달을 수 있는 사람은 내가 죄인이라는 걸 아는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내가 잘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 앞에 나를 드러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자리로 나오는 그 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율법을 정말 내가 진실하게 가져가려고 애쓰다 보면 깨달아지는 것이 그 비밀이라는 거예요. 마음을 경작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 가시는 게 사실은 율법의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에 가보면 바울이 그랬죠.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몽학선생이 된다. 그런데 사실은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아, 이 비밀을 알게 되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저주가 아니라 정말 축복이 되는구나, 이걸 알게 되는데요. 왜 그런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성령을 주셔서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게 하거든요. 그런데 갈라디아서 오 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조금 앞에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한번 쭉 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뭐라 그러지요? 성령을 따라 행하면 육체의 욕심을 안 따른대요. 그러면 아까 로마서 삼 장에서 육체로, 육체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못 지킨다 그랬지요. 그런데 성령을 따라 행하니까 어떻게 되지요? 육체의 욕심이 다스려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십칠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율법 아래 뭐지요? 율법의 지배, 죄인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근데 율법 아래 안 있는데요. 어떻게 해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그런데 로마서 팔 장 사 절에 한번 또 가보시면, 조금 더 앞으로 가보겠습니다. 고기를 붙잡으시고요. 로마서 팔 장 사 절, 이 화면에 그냥 뜬 거 같이 보겠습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신다. 뭐요? 율법의 요구. 그러면 내가 이제 성령을 따라서 살면 어떻게 되죠? 율법이 요구하는 바가 이루어지면 신명기 이십팔 장의 축복이 내 복이 된다는 거예요. 죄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고 죄에서 자유하니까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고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실하니까 오늘부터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을 품고 담대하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죽는 얘기하면 두렵고 기분이 나쁘지요? 아직도 내가 확실하지가 않은 거예요. 이 땅에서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미 누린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고요. 그럼 회개해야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고 사심으로 내게 영생을 주셨는데도 내가 아직도 이 이야기를 들으면 두려워하니 내 안에 믿음 없음을 아시고 믿음을 부어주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마음은 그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성령의 역사로만 내 안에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유로워진다. 자유로워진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역사가 있어 율법 아래 안 있으니까 죄를 짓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죄에서 자유한 사람이 되니까 날마다 거룩한 삶을 살게 되겠지요. 그리고 덤으로 아까 신명기 이십팔 장의 복은 그냥 이 땅에서 누리고 사는 거예요.
이것을 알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내 삶을 비추었을 때 내가 아직도 근심하고 염려하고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염려가 있고 사람들에 대한 염려와 근심이 있고 또 마음의 분노와 속상하고 질투, 시기가 있으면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성령 주시면 여기서 다 자유롭게 해주시고 이것을 누리게 한다고 하셨는데 내가 왜 이렇게 힘들게 살까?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되겠구나. 이게 비밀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힘들면 사람의 지혜로 자꾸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래요. 사람의 지혜는 세 가지에서 나오거든요. 거짓과 미움과 욕심이에요. 그걸로 하면 마귀 종노릇 하다가 끝나는 겁니다. 안 돼요. 가족끼리 욕심 부리는 사람 만나보세요. 남보다 못합니다. 미워해 보자는 거죠. 어떠냐고요. 안 되는. 거짓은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아, 그러니까 사실은 드러나는 일 속에서 감추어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가야 드러나는 일들이, 나타난 일들이 해결이 되는구나. 이걸 깨달은 사람이 비밀을 아는 사람이에요. 기도해야 되는 거, 성령의 인도하심 받으면 좋고 아니면 말고, 아니에요. 이 비밀을 아는 사람은 오늘 내가 성령의 인도하심 안 받으면 또 죄짓고 저주 아래 있고 망할 짓만 골라서 한다. 이게 확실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요, 기도 안 했으면 밖에 나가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나가서 또 사람 만나고 얘기하고 일을 하면 나중에 그거 다 수습해야 돼. 다 걷어들여야 되니까 기도를 안 했으니까 차라리 밖에 나가지를 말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밖에 안 나가고 어떻게 사나요? 일해야죠. 사람 만나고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그러면 꼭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오늘 이 사람을 만나려고 하는데 제 마음을 살피니까 걱정되고 염려가 되고 또 신경이 쓰이고 이렇게 사람의 지식으로 또 제가 해결하려고 하네요. 제발 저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렇게 상황이 어려우니까 제가 또 애굽의 방법을 따라가려고 하네요. 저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성령으로 살게 하셔서 해결되게 해주세요. 기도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뒤집어서 말하면 오늘 내가 내 마음에 근심하고 염려하고 걱정되는 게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일로 말미암아 숨겨져 있는, 감추어져 있는 일 가운데로 우리를 부르고 계신다는 사인이기도 한 겁니다. 은혜 주시기 위함이라는 거죠. 그럼요, 어렵고 힘들어도 기도하게 됩니다. 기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감추어진 일이 풀려져야 나타나는 일은 자연히 따라오게 되는 원리를 알게 되는 거예요. 기도하게 되겠죠. 그래서 어, 대단하신 거예요. 오늘은 이제 영하 십이 도더라고요. <laughs> 그냥 어제는 영하 팔 도였는데 영하 십이 도니까 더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오셨는데 어, 기도하시고 또 삶의 현장에서도 자, 감추어진 일이 풀려야 된다. 하나님 은혜 누려야 된다. 담대하게 선포하고 기도하심으로 승리하는 은혜 누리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은혜 주셔서 말씀으로 기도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담대하게 다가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에서는 일 안 하다가 일하면 아버지 정말 경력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 무시당하고 멸시당하는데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에 아버지 은혜를 믿고 사모함으로 다가서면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았는데도 큰 은혜로 응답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많은 사랑 가운데 있음을 깨닫게 하실 뿐더러 앞으로 다가서는 시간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 누리는 자리로 우리의 마음이 향하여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의 자아가 죽고 우리의 지식으로 사람의 지혜, 욕심과 거짓과 미움으로 행하던 일들이 죽고 이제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나타나심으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된 모습을 나타내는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해서 저희를 나타나는 일로 일깨워 주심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은혜 주셔서 한 사람도 그냥 돌아가지 말도록 지켜주시고 붙잡아 주셔서 아버지 나타난 일들을 하나님께 아뢰고 은혜 구하는 가운데 감추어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서 성령으로 행하여서 오늘도 승리하고 하나님의 영광된 아버지 자녀의 삶을 살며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감사와 기쁨으로 다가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추운 날씨 가운데 밖에서 일하는 이들을 위해 간구드립니다. 주님께서 영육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고심하고 애쓰는 곳마다 하나님의 은혜 입을 수 있도록 기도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 알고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